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천구백팔십칠 년에 비하면 지금은 농지 투기 천국이다. 정호영 농지 어려웠다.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호영 농지는 정호영 씨가 그 농지 사기가 그때 당시 굉장히 어려웠다, 이런 내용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아일보에 정호영 전공의 이 년차 때 위장전입 통해 농지 매입했다. 자, 요런 뉴스가 나왔는데, 어, 대리경작 의혹, 어, 구미 논밭, 어, 삼천육백칠십구 제곱미터를 구입 넉 달 뒤에, 어, 원래 주소로 다시 옮겼다. 자, 요런 내용입니다. 자, 기사를 조금 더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 위장 전입을 통해 농지를 구입했다는데, 정확하게 보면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에 어, 대구에서 구미로, 어, 주소지를 이전하고 한 달 뒤에 농지를 매입한 다음에 그 같은 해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에 다시 대구로 주소를 옮겼다. 요게 팩트죠. 자, 그리고 삼십오 년 전 당시 농지법과 주민등록법 모두 어겼다는 지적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그 삼십오 년 전 당시 농지법, 자, 요것은 가짜죠. 가짜 뉴스입니다. 어, 농지법이 최초로 시행된 것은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일일이니까 뭐 제정만 하더라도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제정이 되었고, 자, 그러니까 삼십오 년 전에는 농지법이 없었죠. 자, 아무튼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주소지로부터 사 킬로미터 이내 농지만 매입할 수 있는 통작거리 제한 규제가 있었다. 정 후보자가 잠시 주소를 옮긴 집과 매수한 농지는 백 미터가량 떨어져 있었다. 자, 요게 기사 내용입니다. 자, 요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요런 말씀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 박정희 대통령인데, 자, 이분에 대한 평가가 엇갈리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자, 이분을 평가하려면 최소한 역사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이던가, 아니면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를 정말로 산, 그때를 살아본 지금 칠십 세 이상 분들이 아마 제대로 이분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지금 칠십 세 이상인 분들, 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 뭐 어떻습니까? 자, 상당히 우호적이죠. 자, 그러면 이분은 그 시대에서, 그 시대 상황에서는 정말 정말 잘했다, 그렇게, 어, 판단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과거의 그 농지법, 과거의 농지법과 유사한 그 농지법에 해당하는 그 법률을 좀 검토를 해 봐야지, 자, 지금 이 행위에 대해서 삼십오 년 전에 있었던 이 행위에 대한 평가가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자, 따라서 어, 옛날 법을 한번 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농지 업무 편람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자, 농지법 제정 이전에 농지 관련 법령 및 제도, 자, 이 부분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천구백사십구 년에 어, 농지개혁법이 제정이 되어서 소작 농지와 어, 삼 헥타르 초과 농지를 정부에서 매수해서 자작 농가에 분배를 했다. 그래서 어, 자작지 비율이 어, 천구백사십오 년 대비 천구백오십일 년 보면 삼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이 퍼센트로 늘어났죠. 자, 이때는 천구백오십일 년 이때는 자, 거의 대부분 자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 땅에 내가 농사 지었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농지개혁법에는 어, 비농민의 농지 취득과 삼 헥타르를 초과하는 농지 취득을 제한했었다. 자, 천구백사십구 년 경자유전 굉장히 확실했죠. 자, 그러다가 세월이 좀 흘려서 자, 천구백칠십이 년에 농지의 보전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제정합니다. 자, 이때는 농지의 타목적 사용 시 농지 전용 허가 제도를 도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량 농지를 절대 농지로 지정하여 타목적 사용을 엄격하게 제한을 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자, 이렇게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칠십오 년 이때만 하더라도 자, 경자유전, 어, 철저히 지키려고 했죠. 자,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이 되어서 농지의 임차 및 위탁 경영의 부분적 허용. 자, 약간 이제 완화를 좀 해주는 분위기죠. 천구백팔십 년에 와서. 자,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의 경자유전 원칙을 규정을 하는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 임대차, 위탁 경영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줬다는 이야기죠. 자, 완화 기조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그런 분위기. 자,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농지 투기 억제를 위한 농지매매 증명제도 운영을 강화해서 자, 농지 구입 시 육 개월 사전 거주 의무를 부과했다. 자, 엄청나게 강력하죠. 농지 구입하려면 구입하기 육 개월 전부터 자, 그 인근에, 어, 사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를 해야 됐으니까 농지 투기 굉장히 어려웠죠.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조금 풀어지니까 천구백팔십팔 년에 엄청나게 강화된 규정을, 어, 넣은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경영 규모 확대 및 농지 전용 규제 완화 추진해서, 어, 통작거리를 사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완화를 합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대는 이제 완화 기조죠. 자, 그리고 농지 전용 허가 권한의 시도지사 위임 범위를 확대한 것이니까, 자, 아무래도, 어, 완화시킨 거죠. 한마디로 이건 완화죠, 완화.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농지 전용 부담금제 도입하고 농업진흥지역 지정해서, 자, 이때 절대농지, 상대농지가, 어, 그 말이 없어지죠. 농업진흥지역. 자, 구십삼 년에는 농업진흥지역 안에 농지 소유 상한 확대를 해서, 자, 삼 헥타르 그 제한을 풀고 십 헥타르까지 늘리고, 자, 시장 군수 승인받으면 이십 헥타르까지 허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비농민 소유 농지 처분 의무 부과 및 미처분 시 농어촌진흥공사 협의 매수제도 도입을 합니다. 자, 당근과 채찍 뭐 이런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농지의 소유 및 전용 규제 완화를 해서 농지 취득 시 농지 소재지 사전 육 개월 거주 요건을 폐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어, 육 개월 사전 거주 의무 부과했다가 지금 몇 년입니까? 팔십팔 년에서 지금 보면은 구십사 년이니까, 어, 한 육 년, 육 년 만에 그 육 개월 거주 요건 폐지를 합니다. 자, 이 이후에, 어, 농지 투기가 점점 성행하게 되었죠. 자, 요렇게 검토가 끝났고, 예전 그 법규 검토가 어느 정도 끝났고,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첫 번째로 기사 주요 팩트를 한번 다시 살펴봅니다. 자, 지금 보면은 그 정호영 씨, 어, 대구에서, 어, 구미로 이사를 하죠. 팔십칠 년 이월에 전입을 하고, 어, 그 전입한 집에서, 어, 백 미터 떨어진 그 땅을, 농지를 구매를 합니다. 한 달 있다가 팔십칠 년 삼월에. 자, 그러고 나서, 어, 한 사 개월 정도 지나서 팔십칠 년 칠월에 구미에서 대구로 다시 이사를 가는 거죠. 자, 요게 팩트인데, 어, 법을 한번 검토를 해보면, 자, 천구백팔십칠 년 농지 관련 법 내용 검토를 한번 해보면, 자, 첫 번째로 통작거리, 어, 팔십칠 년에는 통작거리가 사 킬로미터라는 그 규제가 있었죠. 자, 이 통작거리가, 어, 천구백구십 년에 와서 팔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로 완화가 되는 것이고, 자, 지금 팔십칠 년에는 사 킬로미터, 그런데 통작거리 백 미터, 그러니까 오케이죠, 오케이. 자, 법 위반 아닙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농지 구입 전 육 개월 거주 의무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시행했기 때문에, 자, 지금 해당 연도가 천구백팔십칠 년. 따라서 이것도 오케이. 자, 법 위반 아니고, 삼 번 농지 소유 상한 삼 헥타르. 자, 이 삼 헥타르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십 헥타르로 완화가 되는데, 자, 팔십칠 년에는 삼 헥타르. 그런데, 어, 농지 면적이 영 점 삼칠 헥타르니까, 자, 요것도 오케이. 자, 위반 아닙니다. 자, 그래서, 어, 정호영 씨가 그 법을 위반한 내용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시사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좀, 어, 약간은 껄끄러운데, 아, 그래도 현실은 현실이니까 현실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위법은 절대 하지 말자. 자, 대신에 편법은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자, 부자가 되려면, 잘 살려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십시오. 뭐 조국도 그렇고 정호영 씨도 그렇고, 자, 법, 어, 위법은 아니지만 반칙은 많이 하지 않습니까? 편법. 자, 그러니까 잘 살죠, 그 사람들. 자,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지도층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도 이런 말 드리기는 싫지만 현실적으로, 자, 잘 살려면, 자, 위법은 절대 하지 말고 편법은 적극 활용하자. 자, 그래서 이번 판사님 앞에서, 자, 정호영 씨 케이스 같은 경우에, 어, 사실은 농사지을 생각 없었는데 땅만 사려고 이러면 엔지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고, 어, 학교 적성에 안 맞고 농사일이 좋아서 농지를 구매했는데, 어, 슈바이처 위인전 읽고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 대구로 이사갔습니다. 자, 이게 정답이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결코 위법이 아니죠. 편법일 뿐입니다. 자, 그래서 편법을 쓰니까 지금 그 사람들 다 잘 살죠. 자, 우리 이런 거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세상이 똥물이면 똥물에서 수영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자, 이거 중요한데, 어, 돈 벌려면 노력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제 스스로에게 하는 이야기도 되는데, 자, 지금 천구백팔십칠 년에 비하면 지금은 농지 투기의 천국입니다. 아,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에 비하면 더 천국이죠. 자, 팔십칠 년에 자, 통작거리가 사 킬로미터 제한. 아, 엄청나죠. 지금 입장에서 보면 엄청납니다. 자, 거기에다가 팔십팔 년에는 육 개월 거주 규정도 있어서 농지 한번 살려면 이사 가서 육 개월 동안 살아야 됩니다. 엄청나죠. 자, 여기에 비하면 지금은 농지 투기의 천국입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사서 요행에 맡기지 말고, 자, 공부해가지고 남들 안 하는 것에, 어, 접근하고 집중하자.
뭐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왠지 여러 가지로 자, 농지 투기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자, 요런 쪽으로 약간 요즘은 기우는 것 같습니다. 자, 역사를 봐도 그렇고 지금 상황을 봐도 그렇고, 자, 농지 투기, 농지 투자, 어, 좀 더 관심을 갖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